합니다. 찾으셨으면 일 절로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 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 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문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잠깐 기도하십니다. 자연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우주에 가득 찬 하나님의 권능을 찬양합니다. 오직 탁월하시고 모든 인생과 피조세계가 조화를 이루게 하시되 가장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도록 그때그때마다 특별한 기적과 이적을 내시는 하나님, 그 권능과 능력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탁월하신 주, 뛰어나신 주, 내 아버지를 높이며 찬송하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라고 하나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주로 지금 이렇게 찬양하는 요지를 보면 출애굽 시대 때 하나님이 하신 일들, 하신 업적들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 있었던 많은 일들, 특별히 야곱의 집이 방언 다른 민족에서 나올 때 그 유다가 여호와의 성소가 되는 그런 부분, 또 그들의 이스라엘에게 주신 영토가 되었다고 말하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그 애굽에서 출애굽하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그곳에서 약속의 지파가 영영이 유구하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놀라운 사랑, 그 놀라운 능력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죠. 늘 그들과 함께 하셨고 보호해 주셨고 인도해 주셨고 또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것을 그들에게 그들이 보는 목전에서 공급해 주셨고 그 공급하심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능력의 손으로서 하나님이 직접 역사하셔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불말과 불담으로 지켜주시고 늘 가는 길을 열어주시는, 그리하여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함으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셨던 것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스라엘 민족에 있었던 이 출애굽의 사건이 왜 우리에게 찬양이 되는가? 바로, 바로 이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데 있는 것입니다. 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에 보면 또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미며 요단아 네가 물러가면 어찌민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홍해는 어땠습니까? 출애굽에서 만났던 가장 큰 장애물이었고 큰 문제였습니다. 또 요단은 어땠습니까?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출애굽의 마지막 장애물이었던 그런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의 능력, 그의 권능으로 저들의 가는 길을 열어주시되 어려움과 문제를 싹 제거해 주셨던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홍해 그 넓은 바다를 갈라주셨고 요단 그 강을 갈라주심으로 어린아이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물길이 문제가 되어 건너는 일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권능으로 역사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장애물을 넘는 축복의 하나님이십니다. 넉넉히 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뛰어넘고 또 넘게 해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권능이 어떠한 의미가 있습니까? 권력과 세력이 넘치시는 분인데 그 권력과 세력은 어떠한 뜻을 갖고 있습니까? 어떠한 일을 감당해낼 수 있는 능력과 힘이 넘치시는데 모든 것이 복종하게 하고 지배하게 할 수 있는 권위를 얘기하는 것이고, 또 그의 속성 중에 힘의 강하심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권능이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그 힘과 권력, 권세, 복종시키시는 그 능력과 그 큰 권세의 위엄이 세상 우주 만물을 지배하시는데 넉넉하시다는 것을 지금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강한 애굽이라 할지라도 또 파도가 넘실거리는 바다라 할지라도 강이라 할지라도 아버지 앞에서는 어떠한 장애물도 될 수 없다. 그리하여 어때요? 그곳에서 우리 하나님의 양떼들은 뛰어놀 수 있다. 여러분, 홍해 가를 때 얼마나 기쁘게 뛰어갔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기쁘게 찬양했을까요? 양들이 꼴을 만났을 때, 그리고 양들이 쉴만한 물을 만났을 때, 그리고 먹고 마시고 난 다음에 정말 배부르고 또 그 목마름이 완전히 해결되었을 때 누리는 그러한 어, 뛰어놀 수 있는 평안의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험산 출령이 있다 할지라도 능력이 되셔서 넉넉히 뛰어넘을 수 있는 권능이 되십니다. 칠 절에 보니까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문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여러분, 반석을 탁 치니까 어떻게 해서 그 반석에서 물이 터집니다. 지금처럼 우물을 내기 위해서 장비가 있어가지고요. 끝에는 보석이 박혀있고 강철로다가 만들어내서 그걸 갖다가 계속 쿵쿵쿵쿵쿵쿵쿵쿵쿵 어, 때리면서 계속 힘으로 눌러가지고 돌리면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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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가지고 어느 정도의 과정을 거친 다음에 뚫고 들어가서 샘을 내는 게 아니에요. 또 그렇게 했다 할지라도 샘의 근원이 없으면 물은 안 터져요. 그런데 하물며 여러분, 모세의 지팡이였잖아요. 막대기였잖아요. 그 막대기로 바위를 쳤는데 그 바위에서 샘을 터지, 터지게 하시는 것, 그것이 모세의 힘이었을까요? 막대기의 힘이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의 권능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너무 멋지시잖아요. 그 하나님 앞에서는 어때야 합니까? 모든 땅들아 떨어라. 땅들아 여호와 앞에서 떨지어다. 세상 권세 어둠의 주관자들아 여호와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지어다. 자, 여러분, 육십만 대군이 지나가면서 한 곳에 몰려있기 때문에 큰 강이나 샘이 흐르는 곳이 아니면 그 가람을 해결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수돗물이 칵칵칵칵 있어도 우리는 샤워하려면 문제고 마시려면 문제고 빨래하려면 문제잖아요. 그런데 그 광야에서 특별히 팔레스타인 지역은 어떤 지역입니까? 해가 뜨거운 그런 지역이란 말이에요.
그러한 지역에서, 그런 중동 지역에서 어떻게 해요? 샘을 발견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광야에서 반석을 쳐서 나왔다는 것은 그냥 쫄쫄쫄쫄 흘러가지고는 그들의 해갈, 그들의 쓸 것을 채울 수 없었을 거예요. 어떻게 흘렀을까요? 콸콸콸 쏟아진 것입니다. 폭포수와 같이 넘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권능 아니고서 어떻게 생각이나 할 수 있는 그러한 기적이겠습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행하심 외에는, 그의 권능 아니면 절대 있을 수도 없는 역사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이 은혜와 권능으로 주의 구원을 입은 손, 손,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심령 안에 이미 우리 주님은 오셔서 성령의 전대기 해주셨어요. 성령님은 그러한 권능을 가진 자신데, 하나님이신데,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가지신 분이신데, 그분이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다 임하신 거예요. 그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이가 다 우리 안에 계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의미 있는 거예요. 땅들아 두려워 떨어라. 내가 움직이는 성전, 성령님이 거하시는 전, 권능의 능력이 내 안에 있다. 두려워 떨지어다. 우리는 그래서요, 믿는 자로서 쭈그러들면 안 돼요. 쪼그라들면 안 돼요. 기죽으면 안 돼요. 왜요? 이런 능력의 하나님이 내 속에 계시는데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놀라며, 어찌하여 슬퍼하며, 어찌하여 기가 죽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이 시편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권세와 능력을 의지하며 기뻐했던 것처럼 오늘 하루 그 권능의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춤추며 영광 돌리고, 땅들아 내 하나님과 함께하는 내 영혼과 내 온 몸 안에 정말 창조하시는 영이 함께하시는 이 권세 위에 떨지어다 그러면서 우리가 기쁨으로 선포하면서 하루를 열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어떠한 장애물도 걱정 없음은 늘 필요를 채워주시고 그 장애물도 제거해 주실 수 있는 주님만 믿고 나아간다면 문제가 없으리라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권세와 능력 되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권능의 하나님 함께 하셔서 그 권세와 위엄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시고 오늘도 그 권능을 찬양하며 그 권세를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쁨으로 제사를 드리고 기쁨으로 감사하며 마치 내 앞에 있는 홍해가 장애물이 문제없음을 먼저 찬송하게 하시고 내 앞에 있는 요단이 내게 있어서 아무 걱정 없음을 또 미리 찬송하게 하시고 내가 가랄지라도 반석이 물이 되게 하시는 그 샘이 터질 것을 먼저 생각하며 그 샘을 마신 자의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을 인정하는 자 어찌 하나님이 인정함을 얻도록 역사하지 아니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믿음 가지고 나아갑니다. 믿음의 실상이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로 마치겠습니다.